이천이십육 년형 비엠더블유의 새로운 모델이 드디어 한국 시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강렬한 레드 컬러와 유려한 곡선을 가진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미래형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이트 배경의 전시장에서 밝은 조명이 비출 때 이 차의 존재감은 단연 압도적입니다. 전면부의 디자인은 단순히 고급스러움에 머무르지 않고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어보는 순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BMW 특유의 kidney 그릴은 최신 트렌드에 맞춰 더욱 슬림하고 넓게 디자인되었으며 엘이디 헤드램프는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레드 바디 컬러는 한국 소비자들에게 매혹적인 스포츠 감각을 전달하며 단순한 자동차 이상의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전면 범퍼와 라인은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극대화하도록 디자인되었으며 이는 비엠더블유가 오랜 시간 축적해온 레이싱 디엔에이를 그대로 반영한 결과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그대로 이어집니다. 넓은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운전자가 손쉽게 차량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마트 기기와 완벽하게 연동됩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주행 보조 기능은 한국의 복잡한 도로 환경에서도 최적의 안정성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비엠더블유는 단순히 기술을 추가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실제 사용자의 경험을 중심으로 혁신을 실현하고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비엠더블유는 성능 면에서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고성능 엔진과 전동화 시스템의 조화를 통해 놀라운 가속력과 효율성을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단 몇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에 도달하는 퍼포먼스는 스포츠카 못지않은 드라이빙 경험을 선사합니다. 동시에 첨단 배터리 기술을 적용한 하이브리드 또는 전기 powertrain 옵션은 친환경적이면서도 장거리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한국 소비자들이 점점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속 가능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요소입니다. 안전기술 또한 빠질 수 없습니다. 첨단 레이더와 카메라를 기반으로 한 주행 보조 시스템은 충돌 위험을 최소화하며 자율주행 수준에 가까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최신형 차체 구조와 다중 에어백 시스템은 사고 발생 시 승객을 최대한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비엠더블유는 드라이빙의 즐거움이라는 브랜드 철학을 지키면서도 안전성을 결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시장은 고급차와 친환경차에 대한 수요가 동시에 높아지고 있는 만큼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비엠더블유의 등장은 많은 소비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젊은 층은 세련된 디자인과 강렬한 컬러에 매료될 것이며 실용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은 첨단 안전 기능과 효율적인 전동화 powertrain에 주목할 것입니다. 전시장에서 처음 마주하는 순간 이 차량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을 상징하는 아이콘처럼 다가옵니다. 비엠더블유는 이번 모델을 통해 한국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계획입니다. 브랜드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시대적 요구에 맞는 혁신을 반영한 이천이십육 비엠더블유는 한국 소비자들에게 미래의 프리미엄 자동차는 어떤 모습인가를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도로 위를 달리는 자동차가 아니라 운전자가 자신만의 개성과 감각을 표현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작품이 될 것입니다.